나오는 데가 아까 들어간
예.
어떤 뭘 이렇게 흉내내는 것 같은데요? 뭐예요?
왕복 1시간이거든요. 그리고 소림사 본사는 이제 여기 올라가면 오른쪽으로 거기 무조건 가야 되는 데고, 들어가면 이제 달마대사가 혜가에게 전수한 그 선종의 그 본거지 그 산이 나와요. 팔 자르고 유명한 거 있죠. 거기 가는 거는 무조건 가는데, 저기 올라가는 게 계단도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힘들어 하실 분들도 계실 거라고요. 그러니까 이 길을 택하여 달마동굴 갔다 올 사람들은 1시간 동안 갔다 오면, 나머지 분은 여기서 1시간 이상 기다리고 구경하고 쉬고 있으면 1시간 후 동안 여기 합류하는 그런 방법이 하나 있고, 아니면 아예 달마 면백 수행을 거기를 포기하고 전체가 그냥 여기서 보고 가는 거야. 이건데, 사실 여기에서 하이라이트 중에 하나는 적어도 이 달마동굴까지는 갔다 와야 우리가 불교 저 영취산, 저기 석가모님이 그 가르침을 준 영취산이 그게 기자구타라고 하는 인다산이 있어요. 남산 꼭대기 같은 건데, 거기 갔다 오는 식으로 우리가 생각하면 선종본거지 여기 뭐야 달마 면백수행처를 갔다 오는 거고, 아니면 이제 여기 그야말로 여기 소림사 본사만 보고 그 다음에 또 이제 탐림은 같이 가는 거고, 어떤 걸 택하는 게 좋겠어요?
1번, 1번.
1번은 저기 몇 사람이라도 갔다 오는 거고,
여기 갑니다. 네, 갔다 와서
원하는 사람, 원하는 사람.
원하는 사람만 1번.
그러니까 원하는 사람은 1번이고.
네, 그 먼저 그 인원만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달마동은 저 앞에 가서 올라가도 되는데.
저기 올라가서.
앞에 해서 올라가서.
그렇지. 여기서
아니, 여기다 지금 달마동.
이것도 우리나라 애들이 사는 애들이
아이고, 고생하십니다, 진짜.
票掉了，谁的票？
자, 찍습니다. 보세요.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자, 요거 요렇게 해서 들고 계시면 돼요. 센터 이렇게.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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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번? 5번 눌러야 돼요. 하나, 둘, 셋.